안녕하세요. 진아온 시간의 성우 전진아입니다. 저는 지금 종로구 율곡로에 와 있는데요. 오늘 피디님이 저한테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고 그냥 오라고 했는데 여기는 어딘가요?
서울 우리소리 박물관이라고 돼 있네요.
서울 우리소리박물관. 여기 있다. 서울 우리소리박물관. 운영시간 화요일부터 일요일 9시부터 6시까지고요. 어머, 여기도 프리야. 무료야. 그러니까 이 동네가 종로 쪽인데요. 관광객들이 진짜 많네요. 제가 평일에 왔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얘기해 볼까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서요. 성우 전진아의 진아온 시간. 오호, 오호, 오호. 너무 예쁘다. 왜 이렇게 예뻐? 저번에 우리가 이 근처 집들을 돌아보다가 지나가는 길에 여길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소리박물관 뭐지? 라고 연락을 드렸더니 흔쾌히 촬영해도 된다고 하셔서 방문해 봤습니다. 우리 소리박물관이라고 하니까 또 저도 목소리를 쓰는 사람으로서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어머나, 여기 안내도가 되어 있네. 1층, 지하 1층, 지하 2층까지 있나 봐요. 오, 곳곳에 지금 소리가 이렇게 있어요. 국악로 초입에 위치한 서울 우리소리박물관은 우리소리 전반을 전시 및 아카이빙한 전문 박물관입니다. 박물관에는 상설 전시실을 비롯해 특별 전시, 감상 공간, 교육 공간, 아카이브 등 다양한 공간으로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소리를 주제로 한 다양한 체험 공간과 볼거리를 통해 어렵고 멀게만 느껴졌던 우리의 소리가 한층 더 가깝게 느껴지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우리의 소리. 우리의 소리 그러면 왜 판소리?
창.
창, 뭐 이런 거가 우리 소리인데, 이건 뭐야? 기증자의 벽. 우리 박물관에 소중하고 의미 있는 자료를 기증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기증자분들의 뜻을 오래도록 기억하고 이어나가겠습니다.
왜 옛날에 그거 기억나세요? 라디오 듣다 보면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소리 많이 들렸는데 요즘도 하나? 서울 우리소리박물관은 우리의 소리 민요를 모으고 다듬어 누구나 보고 들을 수 있게 하는 전통문화 향유 공간입니다. 진솔한 삶의 모습을 담고 있는 민요의 맛과 멋을 함께 느껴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헉! 내가 들었던 자장가야. 이거 들어보실래요?
뭐 나오죠?
자장 자장 우리 애기 이거야.
마이크에다 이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들리지.
오, 들어봤어, 들어봤어, 들어봤어. 이거 자장가. 요즘에도 애들한테 자장가 불러주시나? 애들한테? 이거 재밌다. 이거 남도령 처녀 타령이래. 이건 뭐지? 밭 가는 소리. 내가 좀 연식 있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 들어봤던 노래인데 지금은 진짜 들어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되게 반가운데요? 서랍을 열면 더 많은 우리 소리가 있습니다. 이거를 들어볼 수가 있나? <gasps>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강강술래, 뱃노래 다 아는 거야. 이야, 이거가 이렇게 꼽으면 들리나?
눌러서.
이거 이 안에서 꺼내서요. 이 뒤에 그 마크가 있거든요. 그쪽으로 여기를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들을 수가 있어요. 아니, <laughs> CD에서 우리가 MP3 그 이제 음원으로 핸드폰으로 듣는 거가 이제는 익숙한데 이건 또 독특한 방식의 듣기인데요. 와, 여기는 또 뭐가 있나? 오늘 진짜 재밌는데요, 피디님? 나 이런 데 처음 와봐. 가창자 사진전. 1990년대 민요 채집에 참여했던 가창자들의 모습이다. 당시 많은 가창자들이 부른 향토 민요는 민요를 연구하는 데 중요한 자료로 활용되고 있다. 아, 이 실제로 그 농민분들이셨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써도 된다고 기증을 하셨대요. 근데 나는 이거 기억에 있어. 할머니가 시골에 계셨거든요. 그래서 농사 지으셨었어가지고 마루에서 있었고, 농사 지으러 어렸을 때 막 찾아가기도 하고 밭에 그런 기억이 있어요. 더 내려가 볼까요?
바닥에 표시된 영역을 밟으면 콘텐츠가 등장해요? 바닥? 어디? 여기? 여기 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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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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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이거요. 사진 촬영. 어머! 이걸로 그러면 이렇게 스마트폰을 이렇게 찍어서 링크 열기. 우리 소리로 살다. 한국인의 정체성이 담긴 우리 소리 민요. 민요는 이 땅에서 살아온 사람들에 의하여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온 노래입니다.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노래를 좋아하고 잘 불렀습니다. 일을 하면서도 노래와 함께 했고 의례를 치를 때도 노래가 빠지지 않았습니다. 즐겁게 놀 때는 물론 때로는 슬픔을 견디고자 불렀던 것이 바로 노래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막 K-팝, K-문화 막 이렇게 하잖아요. 잘 노는 문화야. 일상 속에 노래가 스며들어 있는데 뭘. 그러니까 요즘은 노래 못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웬만하면 그냥 다 가수야.
홀롤레비 홀롤레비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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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집에서 아이 어르는 소리래. 자장가도 있고.
불러내 물맹기 탄소꽃임에
이거를 다 기증해 주셨다는 거잖아. 서랍을 열어 우리 소리를 들어보세요. 헉!
들어서니.
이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을까? 세상에 이거 하나하나에 다 노래가 있는 거예요. 물 풀 때, 모 심을 때, 방아 찧을 때 다 이렇게 소리가 있는 거야.
가지 말아라.
혹시 강강술래 해본 적 있어요? 저 초등학교 때 단오날 이렇게 강강술래 한 번씩 한 적이 있었는데 이젠 그런 거 모르지? <laughs> 그거 아는 사람이 있을까? 민족의 노래 아리랑. 우리 민족을 상징하는 민요 아리랑. 아리랑은 어떤 노래이며 얼마나 많은 아리랑이 있을까? 아리랑의 뿌리는 향토 민요 아라리와 자진아라리 두 곡이다. 아라리는 강원도 지역을 중심으로 전승되었다.
여성은 밭을 매거나 길쌈을 하면서 아라리를 즐겨 불렀고, 남성은 나무를 하거나 모심기를 할 때 아라리를 불렀다. 아라리보다 다소 빠른 자진 아라리는 강원도와 중부 내륙 지역에서 널리 불렸다. 자진 아라리는 노래 자체로 즐기기도 했지만 강원 영동 지역에서는 모심는 소리로도 불렀다. 현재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아리랑은 향토 민요를 토대로 근래에 새롭게 만들어진 노래다. 아리랑은 현재 약 60여 종 3,600여 곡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되며, <gasps> 이렇게 많아? 2012년에는 그 중요성을 인정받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되었다. 3,600여 곡? 와, 지역마다 그러면 동네마다 있는 거야? 이 박물관은 없어지면 안 돼. 꼭 있어야 돼. 아주 중요한 박물관이구만. 민요의 중요한 기능 중 하나는 지친 삶을 어루만지고 위로해주는 것이다. 전통 장례에서 마을 사람들이 불러주는 노래는 이승을 떠난 망자의 영혼을 달래고 남아있는 가족들의 슬픔을 위로하였다. 삶에 지친 스스로를 위로하기 위해 오히려 슬픔을 드러냄으로써 자기 정화에 이르는 노래도 있다. 노래를 통해 우리는 삶을 다시 이어갈 용기를 얻게 된다. 민요는 여러 가지 장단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 함께 장단을 배워보고 노래에 맞춰 장구를 쳐볼까요? 살살 두드려. 민요를 담은 음반. 1877년 에디슨이 축음기를 발명하면서 소리 기록의 역사가 시작되었다. 초기 음반은 흔히 SP라 하여 3, 4분 정도가 수록되었고, 1960년대 장시간 음반인 LP가 나오면서 녹음 시간은 30분 정도 늘어났다. 그래서 1980년에서 90년대 LP와 함께 가볍고 대중적인 카세트 테이프가 널리 사용되었고, 이후 디지털 방식의 CD가 나오면서 LP를 대체했다. 지금은 음원을 디지털 기기에 넣어가지고 다니며 듣는 시대를 지나서 온라인으로 음원을 즉시 재생하는 스트리밍 방식이 보편화되었다. LP를 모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진짜 테이프, 그 라디오에서 테이프 살 값이 없어가지고 라디오에 나오는 음악을 녹음해서 친구한테 선물하고 했던 기억도 나요. 야, 여기 또 뭐가 있나? 헉, 이거 뭐야? 민요.
아름다운 창덕궁을 바라보며 지역별 대표적인 우리 소리를 선택해서 들어보세요. 이거 여기 앉아서 <laughs> 저 궁을 바라보며 듣는 건가 봐요. 아까는 뭔가 세련된 곳이었다고 하면 여기는 옛 정취가 물씬 풍기는 곳이라 듣는 맛이 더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위쪽도 이렇게 앉아서 듣는 건가 봐요. 너무 좋다. 난 정말 한옥에서 살고 싶어. 네, 여기서 음식은 여러분 안 됩니다. 여기 다 귀중한 자료라서요. 그냥 눈으로 보시고 귀로 들으시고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선 초기의 문신이었던 서거정님의 추풍이라는 시를 골라왔습니다. 이거 드릴게요. 추풍, 서거정. 띠풀 지붕 서재 대나무길에 이어 있고 가을날 맑은 햇살 곱게 비추네. 탐스런 열매 높은 가지에 주렁주렁 달리고 차갑게 성근 오이 넝쿨에 매달려 있네. 벌들은 이리저리 떠돌아 날아다니고 한가한 오리 서로 기대어 자는구나. 잠옷 몸과 마음이 고요하니 느긋하게 살자던 바람이 이루어졌다네. 라는 서거정님의 추풍이라는 시였습니다. 저는 종로구에 있는 서울 우리소리박물관을 피디님 추천으로 와봤습니다. 겉보기에는 그냥 예쁜 기와집인 줄 알았는데요. 안에 들어가 보니까 저의 옛날 어릴 적 추억도 새록새록 떠오르기도 하고 요즘에는 들어볼 수 없는 소리들을 이어폰을 통해서 생생하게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가 관광객들이 진짜 많이 지나는 곳이네요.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시고요. 아이들도 재밌어 하는 곳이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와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